안녕하세요. 길아저씨와 성경 이야기입니다. 어, 오늘 성경 이야기는 어, 전도서 구 장 십이 절 내용입니다. 여러분들, 이 그물코가 삼천코면 언젠가는 걸린다는 그런 그 말씀 들어보셨어요? 그런 말? 아, 이거 딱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앞서서 그, 그 죄를 얘기를 했는데, 그리고 뭐 죄를 율법을 모른다고 해서 어, 죄가 아니다, 그건 아니죠. 그리고 헌법도 있고 뭐 법도 있고 하는데 죄가 안 될 수는 없죠. 이제 제가 이제 성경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율법 얘기하고 하는 거지. 근데 아, 죄가 안 되면 그 사람들은 왜 경찰이나 이런 사람들이 잡으러 다니겠어요? 죄이기 때문에 남한테 피해를 줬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잡으러 다니고 그런 거죠. 이 전도서 내용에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. 이게 이제 그 새들이 올무에 걸리게, 새 잡으면 그물 이렇게, 그것도 그물이에요. 그물을 이렇게 쳐놓고 딱 그물에 걸리게끔. 그렇듯이 이 남을, 남한테 피해를 주고, 어, 그런 사람들은 그 순간은 어떻게 이제 그 모면할 수 있겠지만은 그 사람 인생에 에, 재앙의 날이 홀연히 본인도 모르게 시기를, 자기의 시기도 모르게, 그거 알면은 뭐 예언가지, 뭐 점쟁이, 점쟁이도 그렇게 모를 거야. 그러니까 죄 지면은 언젠가는 그게 내 재앙으로, 내 인생의 재앙으로 벌받는다 이겁니다. 언젠가는 거기에 걸린다. 그 완전 범죄는 없는 겁니다.